그 학부모 회장이면은 학부모 회장인 거지 왜 헬스장 와서. 그날 솔직히 말하면 울 뻔했어.
네.
너무 가슴이 벅차가지고. 저도 이제 더 이상 상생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이제 사업이라는 게 되게 외로운 것 같아요. 이 전화를 좀 해야겠는데? 근데 형님 왜 돈을 안 받으세요?
아니, 스코 형도 돈을 안 받으시던데?
영업 비밀이라 말하면 안 되는데 제일 최고의 마케팅은 얘가 아까 제가 말한 leg press.
네. 네.
Leg press는 요렇게 생긴 디자인의 것들이 제일 우수하다고 봐요, 저는.
네뷸라의 DNA. 네.
네, 그렇죠. 이제 무릎이 젖꼭지까지 오면은 잘하는 거래요. 그렇게 가동 범위를 길게 가져갈 수 있으면.
네.
근데 이제 그런 머신이 사실 몇 개 없어요. 근데 얘가 그 깊이의 가동 범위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얘를 좀 좋아하죠. 그리고 아까 말한 핵 스쿼트도 그 옆에 있는 애, 얘네들이 되게 편안해요.
네.
그래가지고 시트가 많이 까매졌네. 원래 이렇게 안 까맸어요.
네. <laughs>
이 정도로 까맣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리뷰를 해서 그런지 회원님들이 좀 썼나 본데요. 원래 이거 깨끗했거든요.
네.
얘도 좀 완성도가 높은 머신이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옆에 pendulum. 요 pendulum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신형이 나왔어요.
뭐가 달라졌어요?
빅스짐 2000점에서 제가 처음 봤는데 요 앞에 이제 원판을 꽂는 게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 공무게 자체가 워낙 무거우니까 그거를 개선할 수 있는, 그리고 흔들림 축도 잘 잡았어요.
아. 네.
예, 근데 요거는 이제 구형 버전이라 들었을 때의 축의 흔들림이 이게 조금 있죠.
네.
보이죠? 이 흔들림이 좀 있죠. 근데 운동할 때는 사실 크게 문제는 없거든요.
네.
근데 굳이 단점을 찾자면 뭐 그런 부분들. 그리고 뒤에 있는 게 이제 아까 말했듯이 아스날 구조물들이 다 웅장하다 그랬잖아요.
네.
요게 이제 아스날 A station.
A 스테이션.
예. 야, 이게 할머니가 됐네. 야, 이거는 다른 데서 가져온 거야? 뭐야?
<laughs>
야, 이건 너무 심했잖아, 인간적으로. 이 전화를 좀 해야겠는데? 이거는 너무 심하네. 검은 머리가 지금 흰머리가 됐잖아요, 지금. 회원님들, 요건 제가 갈아드리겠습니다. 이거 triceps 한번 해보실래요?
해볼까요?
되게 부드러워요.
이게,
부드럽죠?
정말 부드러운데요?
꼭 마치 사이벡스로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아스날스럽지가 않아요.
네.
와이어나 이 케이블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또 단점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이게 너무 높아. 여자 회원님들 못 잡아요, 이거.
<laughs> 수 있겠네요.
이것도 저희가 와이어를 가른 거예요.
네.
이게 원래 여기 이렇게 있어요.
아, 더 위에 있었어요?
네, 그래서 좀 가른 거예요, 저희가. 그리고 요거 아스날 거, 요 triceps 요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요것도 되게 무식하죠. EZ bar를 그냥 갖다 꽂아놓은 거예요.
진짜. <laughs>
예. 근데 요거보다 더 그런 게 바이셉스 컬 있거든요.
네.
그것도 똑같이 EZ bar 갖다 꽂아놨어요.
이 집 밖에 넣어놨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 바를 좀 이제 파나타처럼 좀 바꾸면서 쓸 수 있게 세팅을 해놨으면 어떨까.
아.
이렇게 와이어로도 쓸 수 있고.
네.
근데 뭐 구조상 그게 안 되는 것 같은데, triceps 이 오버헤드 머신 중에서는 제일 괜찮은 게 요거 핀로드에서는 요거.
저도 아까 써봤는데 상완을 안 움직이고 그대로 피고 수축 이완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맞아요. 예. 고정되는 각도도 그렇고 굉장히 잘 쓸 수 있죠.
네.
요거는. 다만 이 부피가 쓸데없이 커요.
진짜 크다.
예. 너무 커요, 부피가.
네. 미국스럽다.
그거 말고는 얘는 진짜 아스날에서도 잘 만들었다고 제가 좀 생각하는 머신 중에 하나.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제일 새로 들어왔죠. 이게 그 저번에 짐80 서울 가가지고 요 디자인이 와가지고 이제 밀리언짐 가서 한번 보고 싶다고 했던 게 이제 요거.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였어요. 이게 왜 보고 싶었냐면은 약간 이 거친 표면, 크로커다일의 가죽을 형상화했다고 해가지고 이름이 블랙크로크인데 전국 최초로 이 밀리언짐 회룡점에 세 대가 들어와 있어요. 회룡점 컨셉에 아주 잘 녹아드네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multi rowing이 요게 이제 신형 전 거예요. 얘는 이제 다들 말하는 이 단차. 이 단차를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아스날이 요번에 여기를 오각형으로 요렇게 만들어서 그 단차를 잡은 거죠.
신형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1세대 버전.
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넥 프레스.
프레스. 네.
예, 요것도 똑같아요. 디자인은 블록크로크에다가 이제 만든 거라서 이거 엄청 많이 쓰나 봐요, 회원님들이.
블랙크로크. 네. 네.
이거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laughs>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네, 사용감이 많아졌네요.
엄청 많이 쓴 거죠. 예, 엄청 많이 쓴 거예요. 이런 거 보면 요런 머신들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요 머신이 주는 그 느낌이랑 운동감만으로도 회원님들의 빈도수가 늘어나는 머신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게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머신은 항상. 그 옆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아스날 숄더 프레스, 요것도 이제 저희는 구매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등받이 조절이 안 되는. 근데 등받이 조절이 안 돼도 저는 아마 이 각도로 놓고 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요게 주는 전달력이 제일 좋아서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게 이거예요. 적재하는 부분이랑 힘을 쓰는 부분이 가까울수록 무게 전달력이 커요. 요게 이제 그 아스날의 아이덴티티를 제일 잘 보여주는 머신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냥 얘는 그냥 존나 무겁고, 예, 그냥 얼른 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얘는.
찍어 눌러요? <laughs> 네.
예.
아스날이 약간 무자비한 게 있어요, 맞죠?
예.
<laughs>
요거는 이제 제가 콤마짐 촬영할 때, 야 이거 좋은데 주문해라 이래가지고, 예, 그게 이제 요것도 이제 회룡점 색깔에 맞춰서 무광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 레자가 좀 손상이 되면 요것도 레드로 바꿀 계획이고.
즉석에서 주문하신 거죠? 네. 무광으로. 네. 레콘 컴퍼니 리니어 로우가 시그니처잖아요. 레콘 컴퍼니의 최대 장점이 뭔가요?
예, 예. 아, 일단 편하다죠. 예, 운동하기에 편하다.
네.
그리고 운동을 했을 때 이게 국산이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되게 완성도가 높다고 봐요, 개인적으로. 이것도 허벅지 안 걸리게 일부러 이렇게 만들었다는 생각도 들고, 등받이 조절도 되니까 당연히 편하죠.
네. 내가 운동하는 그 타겟 부위에 맞춰서 얼마든지, 예, 그리고 그립도 다양하고, 예.
그쵸, 그쵸. 예. 예. 그리고 요번에 짐80에서 그거 나왔잖아요.
리니어 로우.
예.
예.
그게 제가 독일 본사 갔을 때 비밀의 방에서 만들고 있던 게 그거예요.
네. 있었어요?
뭐 만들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네.
그래서 이건 뭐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지금 아직 출시를 안 한 거고 지금 개발 중인 건데 이제 도면 다 만들었고 이제 슬슬 실물화, 현물화를 시키려고 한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본 게 손잡이 딱 달린 것까지 봤어요. 예.
거기까지 보고 한번 해볼래 이래가지고 해봤는데 오, 이거 너무 괜찮다 했는데 이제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베어링이나 이런 게 더 추가가 됐으니까 그 운동감도 그래서 전 궁금해요.
네.
피보를 안 간 걸 좀 후회하는 게 판타스틱 라인 못 써본 거랑 그 다음에 짐80에서 그 신상 라인들, 사실 나머지 브랜드는 그렇게 궁금하진 않았어요.
네.
근데 그거 두 가지는 너무 궁금하더라고. 아, 내가 갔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맞아, 맞아, 맞아. 스코형 왔으면 같이 재밌었을 텐데.
아, 밤새 놀았죠 저희.
예, 진짜.
얘기하면서 밤새요.
<laughs> 예.
술 마시세요?
아, 안 마셔요.
저도 안 마셔요.
예. 아, 저희는 프로틴 한잔 하면서 맞죠.
예.
밤새, 예, 밤새 <laughs> 프로틴에 닭가슴살 이렇게 쭉 해갖고.
아, 바로 저 캐리어에 나랑드만 싸가면 돼. 예. 그래서 내년에 피보는 같이 갑시다. 예.
같이 가시죠. 예.
예, 꼭 같이 갑시다.
같이 가서 합방으로 찍죠.
예.
뭐 1, 3부는 우리 스코형 채널에서 업로드하고 2, 4부는 가츠 채널에서 업로드하고 이런 느낌으로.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요즘에 추세가 저보다는 이쪽인 것 같아서 이쪽에서 4개를 다 해도 돼.
예. <laughs> 아닙니다. 예.
지금 구독자 수가 엄청 무섭게 올라가고 있어가지고.
예. 예. 아, 스코형 덕분이죠.
예.
예.
30만.
예,
근데 형님 왜 돈을 안 받으세요? 촬영하는데.
아이고, 스코 형도 돈을 안 받으시던데?
아, 저도 안 받죠.
가장 큰 차이는 스코 형은 그 센터에 수입이 많이 나오는 부자라서 <laughs> 돈을 안 받으시는 거고, 저는 가난한 유튜버인데 안 받는 거라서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컨텐츠 이름이 짐 단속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대표님들이 되게 뭔가 검사받는 느낌을 <laughs> 많이 가지신대요. 괜히 매니저들이 긴장을 하고.
네.
저는 그런 취지에서 가는 게 아닌데 여기는 조금 자유로움. 예, 저는 개인적으로 돈을 받기 시작하면 사실 알려줘야 될 때가 못 알려진다고 생각을 해서.
아, 그쵸. 네. 심지어 유튜브 수익화도 안 해놓으셨어.
예.
예, 돈 많은 형, 돈 많은 우리 형.
아, 그 돈이 많다기보다 그냥 좀 저도 요즘에 좀 뭐라 그럴까 좀 많이 좀 이렇게 상실감이나 이런 게 좀 커요.
예. 네.
사실 요번에 박재훈 선수 부른 것도 회원들한테 보답하고자 하는 건데 제가 단지 그냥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좀 양아치 같고 좀 이렇다는 이유로 뭐 누군가는 저한테 뭐 돈지랄 한다 이런 얘기도 하고, 사실 사업이라는 게 되게 외로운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내 편이 사실 많이 없어요.
아, 네.
예.
네, 맞아요.
그냥 저는 우리 조금 열심히 하는 직원들 믿고 가는 거고. 그래서 요번에 박재훈 선수 부른 거는 대박 났거든요.
네.
제 목표였어요. 줄 세워보자. 줄 서 있는 헬스장이 없거든요.
네.
근데 그날 처음으로 바깥에까지 줄을 세웠죠.
아, 그니까요.
그날 솔직히 말하면 울 뻔했어.
네.
너무 가슴이 벅차가지고 와, 우리 회원들이 내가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까지 많이 와주시는구나에 너무 벅찬 거예요, 그게.
네. 아, 그 웨이팅 줄이 진짜 밖에까지 이렇게 계단, 밖에 계단까지 이렇게 있더라고요.
네, 바깥에까지 나갔으니까. 네. 네, 그래서 다음 호점에는 제가 외국 선수 초대를 할 거거든요.
네.
제가 약속했잖아요. 제일 먼저 부르기로.
그쵸, 그쵸, 그쵸.
네, 나는 그걸 안 까먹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다음 호점 할 때 그 줄을 다시 한번, 네, 그때는 아예 오픈식 자체를 같이 하려고 회원님들이랑 맨 앞에 있는 세 명이 이제 가위로 빨간 줄 자르고 들어가고 안에 이제 외국 선수들 이제 있어가지고 저기 가서 사인 받으시면 된다 그러고 프로 선수들도 막 티칭도 좀 해주고 그냥 돈이 들어가도 저는 그게 최고의 마케팅이라 생각을 해요.
야. <laughs> 네. 네.
영업 비밀이라 말하면 안 되는데 제일 최고의 마케팅은 기억이에요.
네.
기억.
네. 여기서 운동했을 때 그 행복했던 기억. 갔는데 양말 줬네? 양말 신을 때 아, 밀리언짐 그때 다시 한번 가보고 싶다.
맞아. 예.
이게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마케팅이라. 저도 이벤트가 과연 성공적이었을까 하는데 끝나고 이렇게 담배 피는데 모르는 분이 와가지고 너무 고맙다. 내가 박재훈을 정말 좋아하는데 아, 사장님 아니면 내가 언제 받겠냐. 내가 나이가 많은데 줄 서기도 좀 사실 눈치 보였는데 그럼에도 줄 서서 받았는데 너무 기분이 좋다. 그거 하나에 저는 그날 제가 돈 쓴 건 다 끝났어.
야.
아, 됐다. 저 사람한테 적어도 밀리언짐이라는 곳은 운동으로 인한 추억이 생긴 거잖아요.
맞아요.
예.
좋은 추억이 생긴 거죠.
그러면은 저는 어떤 마케팅이든 그러면 성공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런 진심을 이제 경쟁업체나 이런 데서 이제 많이들 이제 꼬아서 생각들을 하니까.
그렇죠. 네, 맞아요. 경쟁업체 입장에서는 좋은 점보다는 안 좋은 점만 캐치하려고 하는 거죠.
아, 그쵸. 예. 그래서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계속 외롭고 이래도 그냥 우리 와이프, 우리 아들들, 그 다음에 같이 열심히 일하는 우리 트레이너 선생님들 때문에라도 더 열심히 안정적으로 운영해야겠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 거죠.
네. 그런 부정적인 시선들을 오히려 더 좋게 내가 발전할 수 있는 성장 동력으로 쓰시는 그 마인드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그쵸. 예. 가끔은 악플들도 일부러 봐요. 어? 또 망해라가 있네? 한번 봐라.
<laughs> 네.
내가 망하나 봐라. 이런 것도 있고, 저한테는 그래도 힘이 되죠.
네.
그런 글들도. 최고가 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아직은 저희가 최고는 아니거든요. 최초로 실행한 것들은 많지만 최고가 되려면 아직 사실 갈 길이 멀죠.
네.
첫 번째로는 지점 개수도 그렇고 매출액도 좀 더 많이 올라야 되고 하다 보니까 아마 내년에는 제가 역대급을 하나 준비를 할 거니까 지금도 하고 있어요.
네.
6월 달에 이제 미팅이 있어가지고 두 번째 미팅이 잘 되면 글로 들어갈 거고, 경쟁업체가 한 7개 있어요. 이제 미리 얘기하는데 아마 저도 이제 더 이상 상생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이제 회룡까지는 상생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상생을 하려고 해도 경쟁업체에서 너무 심하게 터치들을 하니까, 여기 과태료도 거의 한 1억 가까이 냈어요. 그리고 또 트레이너 선생님들 또 밥그릇 뺏기는 것도 그렇고, 공존을 할 생각이 이제는 없어서 경쟁업체들을 다 죽일 생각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뭐 그때 되면 더 심하겠죠.
그러니까, 네.
제가 외로워지는 게.
네. 제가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아, 언제든지, 언제든지.
네. 네, 제가 있잖아요. 참 이게 피트니스 업계가 저는 이제 팬의 입장으로 항상 보잖아요. 스코형의 팬으로서 또 이런 센터 밀리언짐의 팬으로서 파나타의 팬으로서 아스날 팬으로서 이렇게 막 그런 입장에서 보니까 전 너무 그냥 마냥 신나고 좋은데 센터 대표님들이나 관장님들을 이제 알게 되면서 이런 얘기들 나누게 되면은 참 안타까운 게 우리는 이것도 살 수 있고 이것도 살 수 있잖아요.
근데 보통 대부분은 한 곳만 이렇게 정착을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그 회원권이 3개, 4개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3개, 4개가 있어서 여기 좋아서 여기 장점이 있고 여기 가면 또 이런 장점이 있어서 좋고 막 이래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곳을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면서 하는데 대부분의 회원들은 1인 1회원권이다 보니까 그 부분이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사이에서도 이제 경쟁력으로 살아남아야 하는데 가격으로 살아남으려고 하니까 업계 자체가 조금 더 이제 하향 평준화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기구에 대한 상향 평준화는 확실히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그러나 그거에 맞는 금액이 상향 평준화 되려면 사실 아직 멀었죠. 상계점 같은 경우도 원래 회원권이 80만 원이 넘어야 돼요. 근데 저희가 그거를 못 올리는 이유도 그래도 시장에서의 그 가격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측정되어 있는 가격이 있으니까.
그렇죠. 시장에서의 가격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올리는 거는 제가 막 몇백억을 소유한 부자라면 그게 가능하겠지만, 올 사람들만 와라 이게 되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은 어느 정도 그 시장 가격이라는 거는 흔들기가 좀 어려워서, 예.
아, 맞아요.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이제 외로워지고 좀 혼자의 시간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덕분에 다시 운동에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 한 2주, 3주 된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냥 새로운 거 준비하는 그 생각에 회원님들이 또 얼마나 즐거워해 주실까, 얼마나 좋아할까 이런 거.
네.
그리고 지금은 의류를 좀 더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헬스장 짐 쪽으로는 계속 그쪽으로 더 나가려고 하고 있죠.
네. 네.
다음 뭐 또 뭐 있나요? 이거 딥스 머신. 사담이 좀 많이 길어져서 이게 딥스 머신인데 이게 볼로 돼 있는 게 특징이죠. 짐80에서 요번에 요게 나 그것도 너무 궁금해가지고, 예, 그것도 한번 써보고 싶고.
이번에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네. 네.
운동감은 사실 가슴 할 때는 외국 선수들은 이렇게 해요.
네.
가슴 할 때는. 근데 삼두 할 때는 요렇게 하면은 이제 킥백의 각도가 나오는데, 요게 이제 짐레코께 요거보다 조금 더 위인 것 같아요. 예, 궤적 자체가 짐레코 거는 팔꿈치가 완벽하게 보호되게 나왔는데 얘는 그렇진 않아요.
궤적 면에서 맞죠? 네.
역시나 배려가 많진 않아요. 예. 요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그립의 다양성도 있고 그 각도도 그렇고 발판 접지할 때도 미끄러짐 없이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단점이 이것 또한 들어보세요.
공무게가 저도 어우, 확실히 무거워요.
이 여자들은 못하죠.
그리고 근데 여기서 또 꽂아지면은 더 무거워요.
예. 예.
훨씬. 그러니까 예상했던 그 무게 이상으로 무거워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뭐 그런 머신이라 요것도 저는 많이 써요.
네.
근데 이제 여자 회원님들이 많이 못 쓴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아까 그 저 벤치 중에 룸바 벤치 있잖아요.
네.
거기다가 이제 플라이를 결합을 해 놓은 거예요. 이 플라이는 저는 파나타보다도 요거, 파나타는 이게 회전이 안 돼서 과신전 했을 때랑 모을 때 이게 손목이 조금 불편해요.
약간 불편하죠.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플라이는 사실 짐레코랑 요거랑 비교를 많이 제가 해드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둘 중에는 뭘 써도 상관없다고 하거든요. 근데 요것도 크게 불편함은 없어요.
네.
그래서 그런 머신이고, 여기는 다 체스트 라인이에요. 요게 이제 짐80 이너 체스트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게 돌아가죠.
맞아요.
돌아가서 편리하고.
요것도 아마 엄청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레자가 원래 이건데 벌써 이렇게 됐네.
네. 회룡점은 시트가 레드라서 인기 머신과 비인기 머신을 바로 단번에 알 수 있네요.
네, 원래 여기가 black and red 컨셉이에요. 사람들이 여기 오면 black and white 컨셉으로 알아요.
그쵸. 이 기둥이라든지 바닥이 일단 화이트다 보니까.
네. 네. 그래서 여기가 아마 제가 그 6월 달에 하는 미팅이 잘 안 되면 아마 여기 리모델링을 아마 먼저 할 거예요. 문제가 이 기구를 다 들어다가 놓을 공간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어디 놓을 거냐 이거지.
네. 요거는 이제 아스날. 사실 인클라인을 했을 때 운동감도 요것도 굉장히 좋아요.
너무 좋더라고요.
네. 요것도 좋은데 여기서 좀 더 특별한 인클라인을 하나 더 놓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네. 눈여겨보는 브랜드 있나요?
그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테르주를 갈라 그랬던 거예요. 예, 테르주 인클라인이 잘 나왔다고 하길래 인클라인 딱 하나만 더 있고 흰 머신 한 2개 정도만 있으면 여기는 더 손볼 게 없죠.
아, 네. 네. 머신 쪽으로는 뭐 진짜 더 이상 손볼 게 없어요. 맞죠?
예. 그리고 요게 이제 flat chest. Flat chest machine이고, 그리고 요게 이제 마지막 머신이죠.
야, 전 이거 여기 회룡점에서 처음 봤는데, 네, 너무 좋던데요?
아, 이거 처음 봤어요? 이게 아스날에서 스탠딩 체스트가 나오고서 저희가 제일 먼저 샀어요. 사실 프로버도 제일 먼저 사고 싶었는데 저희가 제일 빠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스날 프로버 주문했어요?
네, 했죠. 신상 나오면 여기는 아스날에서 나온 건 다 들어가요.
더 이상 놓을 자리가 <laughs> 없을 것 같은데 못 빠져요.
네, 저 해머 거 빼야지. 네, 해머 저거 빼야죠.
아, 대체하기 딱 좋다.
네, 어차피 같은 프로버니까.
네, 아스날로 오면. 네.
네, 생각보다 그게 크지 않았던 것 같아서 요 정도면은 동선이 괜찮겠다.
네.
게다가 또 하나 포인트가 룸바 벤치를 거기다가 또 적용을 시켜 놓은 것 같아서 chest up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서 기대하고 있어요, 나름.
네. 야.
요 스탠딩 체스트도 저희가 제일 빨리 가지고 들어왔는데 요것도 사실 운동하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어요. 근데 이게 좀 거리가 넓어서 얘가 이게 조절이 되잖아요.
네.
요 기술력을 여기다가 하나만 딱 박아서 얘가 좌우로 살짝만 움직이게 해줬어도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야, 스코형 나중에 머신 하나 하세요. 브랜드 하나. 예, 밀리언 스트렝스 해가지고.
소리넥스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아스날이랑 다이나맥의 엄마 뻘 되는 애가 소리넥스라는 브랜드인데 걔네는 이게 이렇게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밀면 안으로 들어가요.
아, 이 손잡이가 밖으로 빠지고 놓을 수 있게 돼 있는 거예요?
예. 예, 왔다 갔다 움직이게 돼 있어서, 그래서 내가 프레임이 작다 그러면 여기서 밀면 이게 여기까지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쓰기가 편한데 얘도 약간 그런 게 조금 있었으면, 하지만 그런 게 있으면 또 아스날이 아니지. 얘네는 배려가 없어야 되니까.
아, <laughs> 맞아요. 스탠딩 체스트는 제가 아까 써보면서 수축했다가 이제 이완하는 단계에서 이완하면 이완할수록 점점 무거워지던데요?
예, 예. 그 짓이겨짐이 되게 강한 것 같아.
네.
예.
마지막에 누가 이렇게 밀어주는 것처럼.
예. 그런 게 조금 얘가 강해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가변 저항까지는 아니지만 굉장히 직관적으로 운동할 수 있다.
네. 네. 이거는 한번 보여드리면은 그대로 밀어서 고정, 발판 빠지고 되는데 끝나고 나서는 이걸 이렇게 올려주고.
네.
네.
이것도 조금 단점이긴 해요. 네.
아, 발걸이?
네, 앞에 있었으면 편했을 텐데 차라리 이거를 더 길게 만들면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눌러서 밀고 당길 때도 누르고 이러면 되는데 굳이 이걸 뒤꿈치로 이렇게 보이지도 않는 데다가.
<laughs> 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아스날이다.
아스날이다.
예.
네.
그리고 요것도 다른 브랜드라면 이걸 갈았을 거예요. 이렇게 튀어나오게 안 만들었겠지. 만약에 파나타나 G80이었다 그럼 이거 그냥 갈아서 없앴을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해머도 마찬가지고.
네.
근데 얘네는 그냥 용접해 그냥.
그대로 남겨놨다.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딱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스날이.
스코형, 회룡점 운영하시면서 재밌었던 에피소드 한번 얘기해 주셔야죠.
네. 네. 아, 근데 상계점 김치가 지금 엄청나게 잘 팔리고 있잖아요.
김치 쇼츠가 70만이 넘었어요.
네.
네.
와.
<laughs> 상계 <laughs> 쇼츠 하나, 본 영상 하나에서 100만이에요.
내 거에 올릴 거야. <laughs> 와, 100만 명이 나를 본 거네.
네.
<laughs> 우리가 그런 분들을 이제 소위 말해서 진상이라고 하잖아요. 그 정도 진상은 아니었어요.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감동사연인데, 유튜브를 딱 처음 시작하고 나서 내 집 마련이라는 콘텐츠를 만들어서 제가 만들었던 지점들을 가서 리뷰를 하는 그런 거였는데, 20대 초반에 회원님한테 연락이 왔는데, 여기를 만들어 주셔서 저희 어머니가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라는 그런 감동적인 사연이 하나 있었어요.
네. 오.
어머니가 아프셨는데 여기서 어떤 트레이너분이 한 달에 두 번씩 무료로 잘 봐주셔서, 제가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뭐 한 게 사실 없잖아요. 그래서 회원권을 조금 연장을 해드렸어요. 예, 그랬던 좀 기억이 있고, 한 분은 이제 요 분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이제 진상 회원님인데 엄청나게 우아한 옷을 입고 오셨어요.
네. 아,
예.
여자분인가요?
네, 여자분이죠.
네.
항상 그 특정 나이대에 그 분이 가방도 브랜드는 잘 모르겠지만 약간 사모님 같은, 인포에 오시면 보통 응대를 하잖아요, 저희가.
네.
예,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혹시 뭐 도와드릴까요? 근데 갑자기 이분이 오더니 자기가 의정부의 어느 소재의 고등학교의 학부모 장이래요. 네. <laughs> 선생님이 이제 근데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분이 호통을 치세요. 근데요라니, 나를 여길 다니게 해줘야지.
<laughs> 네.
트레이너가 이제 전화가 온 거죠. 대표님, 의정부 어느 학교에서 학부모 회장님이 오셨습니다.
네.
근데 여기를 무료로 다니셔야 된다는데요. 뭔 개소리야 이러고서 그냥 알아서 대처해 하고서 이제 제가 이제 CCTV를 봤죠. 한창을 실랑이를 하더라고요, 둘이.
네.
아, 도대체 왜 그러시냐. 그 학부모 회장이면은 학부모 회장인 거지 왜 헬스장 와서 공짜로 해달라고 하냐. 그전에는 그렇게 소리 지르면 해줬나 봐. 근데 우리는 그게 안 먹히잖아요. 이분이 이제 내가 우리 학부모들한테 얘기해서 여기를 망하게 하겠다 이러고 갔어요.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다음날 아들 손에 잡혀서 왔어요. 사과하라 이거야. 근데 다행히 아들이 좀 깨어있는, 그리고서 회원권을 12개월을 정가로 등록을 하시고, 예, 그랬던 적이 있었죠.
오. 사과하고 등록까지 하시고. 네. 야.
자, 여기까지 밀리언짐 회룡점을 둘러봤고요. 아스날과 사이벡스를 메인으로 파나타, 짐80, 프라임까지 아주 세팅이 잘 된 헬스인이라면 뭐 누구라도 좋아할 프리미엄 센터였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스코형 너무 감사하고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나요?
저희 밀리언짐은 진정성 있게 운영을 하는 곳입니다. 그러나 단지 제가 뭐 이렇게 생겼다는 이유, 그 다음에 제 어떤 뭐 말투나 이런 것 때문에 좀 그런 오해들은 좀 없었으면 하고요. 저희 회원님들은 만족하면서 다니시고 계시고, 앞으로도 이거보다 더 큰 일들을 해야 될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운영을 하고 안정적으로 운영을 해서 최대한 오래 유지가 되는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으니까 잘 봐주셨으면 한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많이 좋은 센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오늘 함께 해준 바바리아 푸드 프로틴 쉐이크에도 감사를 전하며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